안녕하십니까. 술단과 함께하는 세상에 이런 Job이. 아, 나라가 좀 어지럽고, 그래도 뭐 열심히 살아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뭐 집에 갈 사람은 집에 또 가야 될 것 같고 그렇습니다. 오늘 12월 19일 방송, 오늘 특별 게스트 한 분 모셨습니다. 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뮤지컬 연출을 하는 박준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뮤지컬 연출은 요 방송에서 처음 모시는 것 같아요.
아, 영광입니다.
우선은 뮤지컬도 좀 생소하고 연출도 좀 생소하고, 우리 듣는 분들을 위해서 뮤지컬 연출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우선은 오늘 제가 뮤지컬 연출이라는 직업으로 이 자리에 오게 되었지만 꼭 뮤지컬만 작업하는 건 아니라는 점을 먼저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혹시라도 이 방송을 들으실 각종 공연 기획자분들께서 예, 오해가 없으시도록.
네네. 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은 또 이 제가 소개드리는 오늘 저의 직업이 업계의 일반적인 표준과는 다를 수도 있음을 미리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냐면은 연출이라는 직업 자체가 이제 각 연출가들마다 고유의 방식에 따라서 바라보고 접근하는 게 필연적으로 다를 수밖에 없기 때문에 네, 그 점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뮤지컬 연출은 뮤지컬 작품 하나의 작품이 연습 기간을 거쳐서 무대에 오르고 또 관객분들을 만나기까지 전반적인 과정을 총괄하는 책임지는 역할을 합니다. 네, 조금 더 풀어볼까요?
네네.
네, 조금 더 풀어보자면 가령 이제 창작진, 대표적으로 작가, 작곡가와 전반적인 작품의 흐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요. 그리고 연습실에서 배우들과 연습을 진행하고요. 그리고 여러 파티의 디자이너들과 작품의 디자인의 컨셉에 대해서 함께 회의하고 결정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럼 보통 그 작품 하나 하는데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겠네요.
그렇죠. 예, 뭐 짧게는 수개월, 길게는 몇 년 전부터 준비를 하기도 하고요. 일반적으로 배우들을 만나서 연습을 하는 과정은 보통 8주 내외로 작업을 합니다.
8주, 2개월.
네.
그 2개월 안에 그 연습이 거의 다 되나요?
그렇죠. 네.
그러면은 그 배우분들 섭외 같은 것도 다,
섭외 같은 경우도 진작에 미리 되어 있어야 돼요.
되어 있고.
네, 네.
그러면은 그 작품 하나 하는데도 그 비용 자체가 굉장히 많이 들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예. 작품에 따라서 좀 다소 차이가 있겠지만, 작품 완성도 있는 하나의 작품을 위해서 들어가는 비용이 적지는 않은 것으로. 예.
그러면은 그 딱 시작하기까지 굉장히 스트레스 받겠는데요?
네, 뭐 당연히 스트레스가 많은 일인 것 같아요. 어느 직업이라고 안 그렇겠냐마는, 네, 그래도 최대한 뭐 즐겁게 사람과 사람이 모여서 하는 일이기 때문에 네, 가급적 스트레스를 줄이고 모여든 사람들이 좀 즐겁게 또 이 분위기를 만드는 것도 연출의 역할 중에 하나거든요.
어, 어,
네, 그렇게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예상치 못한 일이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그렇죠. <laughs>
<laughs> 펑크나고 뭐 이런,
그렇죠. 아무래도 사람이 하는 일이고 또 직접 배우가 무대에 올라서 해야 되는 일이기 때문에, 그리고 짧은 시간에 어떤 다른 인물을 완전히 이해하고 연기하고 또 노래도 부르고 춤도 추는 역할을 배우들이 수행하게 되잖아요.
어, 그렇죠. 예. 음,
그렇기 때문에 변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어,
그 변수를 최대한 줄이고 또 잘 적응하고 대응하는 게 또 연출의 일입니다.
어, 아, 야, 오늘 그 굉장히 방송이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 저기, 그러면은 최근에 혹시 작품 한 이야기를 좀 해주시면 조금 더 이해가 편할 것 같은데.
네, 제가 가장 최근에 한 작업은 이제 녹화 시점으로 지난주 토요일에 막을 내린 뮤지컬 판이라는 작품입니다.
어, 제목이 판인가요?
뮤지컬, 네, 판입니다.
판, 판, 판.
네,
그, 어디, 판 깔렸다 할 때 판.
네, 맞습니다. 네.
어, 어떤 작품이죠?
이게 뮤지컬 판은 조선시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고요.
아,
네, 양반과 자제인 주인공 달수가 희대의 전기수, 그러니까 이야기꾼 호텔을 만나서 또 하나의 이야기꾼으로 성장하는 이야기입니다.
음,
그런데 이 작품이 작년에 대학로에서 공연이 되었고 올해는 세 개 지역, 부산, 보성, 인천에서 이렇게 투어 형식의 공연을 다시 하게 된 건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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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요거는 그러면은 언제부터 시작하신 거죠?
네.
판, 준비, 기획부터 기간이.
어, 이번 재공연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작년에 대학로에서 본 공연을 석 달 정도 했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는 짧게 다시 이제 합을 맞춰보고 공연을 하는데, 이 판이라는 공연에는 이제 현재 시류를 담은 어떤 풍자담이 적극적으로 공연에 개입이 돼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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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이게 투어 공연이라고 해서 그냥 했던 걸 그대로 가져갈 수가 없고, 또 많은 분들 아시다시피 현재 시국이 워낙 급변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의 투어 버전을 저희가 급박하게 준비하고도 이제 공연을 세 지역을 다니면서 매주 조금씩 조금씩 또 업데이트하고 변화를 주면서 공연을 준비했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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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예. 아, 음. 그러면 주요 그 스토리라고 하나요? 그 어떤 스토리를 담고 있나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세상 물정 모르는 철부지 양반가 도련님이 우연찮게 이제 서민들이 이야기하는 이야기를 나누는, 몰래 이야기 나누는 매설방이라는 공간의 존재를 알게 됩니다.
음,
그래서 그 매설방에서 화려하게 입담을 펼치는 정기수의 제자가 되고요.
아,
이제 그 정기수의 제자가 되어서 기술도 배우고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배우고 그렇게 세상에 눈을 뜹니다.
어,
근데 이제 그 마을의 사또가 이제 세상을 이렇게 풍자하는 이야기꾼들을 잡고 싶었던 사또가 있었나 봐요.
아, 억압하는.
네, 억압하고, 네.
네,
그래서 결국, 네, 그렇게 사또에 맞서는 이야기꾼들의 이야기입니다.
음. 요새 시구와 약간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그래.
우연찮게 그렇더라고요.
그러네.
네. 저희 공연에 10곡이 넘는 뮤지컬 곡들이 있는데 곡들 제목 중에 검열도 있고요.
어, 아, <laughs> 아, 탄핵은 없습니까?
체포라는 곡도 있고요. 네. 아, 탄핵. <laughs>
야, 그거 있었으면 대박이었는데.
네.
아, 그러시. 그러면은 지금 이제 최근 작품이 판이라는 작품이라고 하셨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제곡 말고 그 처음에 공연할 때, 그 이제 처음에 준비하는 거는 어떻게 하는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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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뭐, 이 공연 같은 경우는 사실 제가 이 17년도부터 이제 여러 차례 공연을 했었던 작품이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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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가 처음 당시에는 조연출로 참여를 했었고, 작년 2023년 공연부터 연출로 이렇게 참여를 하게 되었는데요.
조연출로. 어, 어,
이제, 상황에 맞게, 시대에 맞게, 그리고 또 작품이 더 탄탄해질 수 있게끔 작가, 작곡가님이랑 다시 대본, 음악 수정을 하고, 네, 디자인도 좀 더 어떻게 하면은 재밌게 또 우리 작품이 가진 고유의 결을 잘 드러낼 수 있을까, 디자이너들과 같이, 네, 회의를 거쳐서
아, 음, 음. 그러면은 첫 공연을 할 때부터 함께 하시던 배우님들이 계속 가시나요?
그런 분도 있고, 네, 새롭게 합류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바뀌기도 하고.
네.
아, 그러면은 이런 뮤지컬 같은 경우도 오디션 같은 과정을 거치나요?
부분적으로 오디션을 진행하기도 했고요.
어,
네, 여기 또 선제적으로 <laughs> 캐스팅을 진행하기도 했고요.
캐스팅.
네, 네, 그렇습니다.
어, 근데 그, 저도 지금 들으면서 궁금한 게, 예를 들어서 배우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 아니에요.
네,
근데 이제 그 경력이 굉장히 출중하신 분도 계실 거고, 사실은 배우도 이제 초짜?
네.
뭐 이런 단어가 맞는지 모르겠지만, 신인.
신인? 네네.
이 아무래도 차이가 나지 않나요?
그렇죠. 네, 네. 뭐 아무래도 경험이라는 것을 무시할 수 없기 때문에, 예, 예.
음,
그렇지만 또 그 배우들이 잘 융화되어서 무대에서 한 목소리를 낼 수 있게끔 하는 것도, 예, 저를 비롯한, 연출을 비롯한 창작진들의 역할이기 때문에, 네.
아, 할 수 있게. 아, 음, 음, 아, 아주 그 그 좀 시체말로 쫄깃쫄깃 하겠는데요? 그 공연을 하고 이럴 때?
<laughs> 어,
어디서 뭐가 터질지 알 수 없는 뭐 약간 이런 느낌?
그렇죠. 네. 공연이라는 건 늘 변수가 있기 때문에, 네.
아, 그, 아, 그런가요?
그래도 뭐 큰 사고 없이 예, 잘 마무리했습니다.
야, 대단하시네요. 뮤지컬 판. 요거는 이제 그, 저번 주 토요일 날 끝났고, 그러면 이제 또 뭐 새로운 작품을 또 뭐 구상하시거나 기획하시는 게 있으신가요?
네. 아, 저 개인적으로요?
네.
현재는 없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누가 우리 감독님을 좀 찾아주거나, 뭐, 우리 저 박준영 감독님을 좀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 뮤지컬 한 편 할 때 스태프들도 굉장히 많이 필요하죠.
굉장히 많죠.
그러면 이제 그런 분들은 어떤 회사 소속으로 움직이나요? 아니면은 일일이 각각 인원들을 배치시키나요? 제가 그런 게 궁금해요.
아, 아, 네. 아, 공연이 올라가기까지는 굉장히 많은 역할이 필요하죠. 일단 뮤지컬 공연을 총체적으로 운영하는 기획사가 있고요. 그리고 뭐 무대 세트를 디자인한 세트 디자이너가 필요하고요. 조명 디자이너, 음향 디자이너, 뭐 소품 디자이너, 그리고 어떤 공연 같은 경우에는 영상 디자인도 들어가고요.
아, 세트, 조명, 음향, 어, 어,
뭐 그 밖에도 정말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하시는데, 훌륭한 디자이너들이 굉장히 우리나라에 많고요.
어,
이제 그분들 중에서 이제 각 작품마다 컨셉에 좀 더 어울릴 만한 분들을 이렇게 네, 매번 섭외하는 것이 일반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섭외. 어, 어, 그러면 예를 들어서 그, 그 이제 다 우리 감독님 마음처럼 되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그럼요. 네.
그러면 어떻게 조율을 하시는 거예요?
뭐, 제 어떤 그 섭외를 말씀하신 거죠.
아니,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세팅 같은 걸 했는데, 이게 무대가 조금 더 이쪽, 뭐 예를 들어서 방향이 이쪽이면 좋을 것 같은데, 그 일하시는 분은, 아, 그게 아니고 이쪽이 맞다.
네. 네.
뭐 이런 식이면,
아, 뭐, 당연히 디자이너도 고유의 어떤 창작 영역이기 때문에 저도 존중하는 부분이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디자이너께서, 분들도, 제가 이렇게 적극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그리고 그 이야기가 디자이너의 입장에서도 타당하다면, 또 수정하고 조율하고, 네, 이런 과정을 사실 매번 거치고 있습니다.
어, 아, 그래요? 어, 그 스태프들끼리 뭐 의견이 안 맞아가지고 불화가 생기거나 뭐 멱살잡이를 하거나 그런 일은 없습니까?
그런 일도 있을 수 있겠죠. 네.
아, <laughs>
<laughs> 아, 사실 뭐 잘 없고 웬만하면 네, 예, 다 프로페셔널한 분들이기 때문에 네,
아, 다 서로 이해하고, 알겠습니다. 야, 이 공연 하나 올라가는데 굉장히 많은 분들이 필요한 거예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돈도 그렇고. 야, 그럴, 우리 저 감독님이 이제 이 일을 혹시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는지도 좀 궁금해요.
아, 네. 저는 그러니까 제가 고등학교에 재학 다니던 시절에 사실 꿈도 없고 하고 싶은 것도 잘 없던 시절에 이렇게 얘기하면 그렇죠. 이런 내 자신이 대학을 가서 무엇을 하냐 라는 생각을 좀 깊게 이렇게 했던 적이 있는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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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어,
교과서 공부를 잘 안 하고 그 당시에 책이나 읽자.
어,
그래서 책을 고등학교 다닐 때 열심히 읽었어요.
어,
예.
아,
그래서 문학 작품도 많이 읽고 이렇게 다양한 책들을 읽었는데, 그래서 이제 점심시간에 친구들하고 밥 먹으면서 이야기를 제가 해주는 거예요. 내가 무슨 책을 읽었는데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 이런 이야기를 해줬는데, 그 중에 한 작품이 그 빅토르 위고의 노트르담 드 파리라는 작품이었어요.
음, 아, 아, 예. 아,
그러다가 이제 우연찮은 계기로 뮤지컬로 그 동명의 작품이 한국에서 공연한다는 걸 알고 보러 갔는데, 제가 급식실에서 친구들한테 이렇게 하던 이야기를 무대에서 배우들이 노래하고 춤을 추고 이렇게 하면서 전달해 준다는 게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느꼈습니다.
음, 네. 아, 오, 어, 어, 아. 그래서 그때부터 이 일을 해야겠다.
네, 이런 직업이 있구나. <laughs>
아. 근데 이 일을 하고 싶다고 해서 바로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관련된 교육을 해주는 교육기관에 또 운이 좋게 교육생이 되었고요.
아, 그런 기관이 있어요?
네, 사설 학원도 있고 여러 가지 형태의 교육기관은 있을 텐데, 저도 그 중에 한 군데에 참여하게 되었고, 네, 거기서 이제 교육을 받고, 또 운이 좋게 20살부터 바로 작업을 할 수 있게 환경이 마련되어서, 네, 그 뒤로 쭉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아, 아, 아. 오. 그때 꿈이 그러면은 아직도 이어진 케이스시네요.
이제는, 네, 이제 해야만 하는. <laughs>
<laughs> 아, 이제 다른 데로 가긴 늦었고.
아, 뭐, 늦었다고 하면 또 그게 또 너무 게으른 표현일 수 있지만, 네, 배운 게 도둑질이라.
아, 아.
네.
그러면은 그 교육 받고 바로 이제 현업에 투입하셨을 때 그 첫 작품은 굉장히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네.
어떤 작품이었는지 혹시.
그 당시에는 아가멤논이라는 그리스 비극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연극이었는데요. 네.
어,
그래서 지금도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그때하고 지금하고는 이제 그, 요런 일하는 환경이나 이런 것도 많이 달라졌죠.
네, 10년이 조금 넘었는데 그 사이에 또 많은 것들이 달라진 것 같아서요. 네, 유의미하게 생각합니다.
어, 좀 좋아졌나요? 아니면은 더 상황은 좀 어려워진 편인가요?
뭐 당연히 좋아진 점도 있고 달라진 점도 있을 텐데 단적으로는 지금 저 같은 프리랜서 예술인들도 예술인 고용보험이 가입 가능하게 되었거든요.
음, 아, 그전에는 안 됐어요?
네, 이게 정확한 시기는 모르겠는데 한 수년 전에 예, 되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어, 고용보험 있는가 없는 거 차이가 뭡니까?
네. 그럼 저희 같은 사람들도 이렇게 일이 없고 할 때 구직급여, 실업급여를
아, 아, 그럼 그전에는 일이 없을 때는 그냥 무작정 쉬어야 됐었던 거고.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죠.
아, 근데 지금은 이제 실업급여가 나오고.
네. 네, 그렇습니다.
아, 근데 그 자격 증빙은 어떻게 해요?
아, 자격 증빙은 저도 이 제도적인 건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이제 공연 제작사에서 저 같은 사람을 이제 섭외하고 고용할 때 그 공연 기간 동안 고용보험을 가입을 네, 해줍니다.
아, 고용보험 가입을 해주니까. 아, 오, 그런 거는 그 굉장히 좀 발전적이네요.
네, 많은 뭐 프리랜서 예술인들이 아직 이걸 잘 모르고 계셔서 예, 이 라디오를 <laughs> 통해서 홍보도 할 겸, 네,
그렇죠? 와, 그래요? 아, 들으시면, 그러네요. 어, 꼭 가입하셔야 되겠네요.
네,
고용주가 가입해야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아,
안 되면 뭐 이렇게 제보하고 신고하는 것도 네, 가능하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렇겠네요. 어, 이거 중요한 일인 것 같아요.
네,
우리 지금 연출, 연극, 뮤지컬 그 감독님이신 박준영 감독님하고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도 한 10여 년 지금 이 일을 해보셨다고 하시는데, 혹시 이제 이 일을 지금 우리 감독님 보실 때 이제, 아, 이런 점은 괜찮다, 장점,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장점은 일단 새로운 사람들을 계속 만날 수 있는 작품할 때마다 네.
아, 작품 할 때마다. 어,
그게 굉장히 큰 장점이고 거기서 또 힘을 얻고 동력을 얻어서 이 일을 계속 할 수 있는 것 같고요.
아,
그리고 놀 수 있습니다.
놀 수 있다고요?
예, 이게 정말 바쁜 또 분들은 아닐 수도 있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일이 있다가 지금처럼 또 없는 시기가 있기 때문에 이때 아 그때 이 책 읽고 싶었는데 아 이 영화 보고 싶었는데 이런 것들을 이런 시기에 마음껏 할 수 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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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렇게 들으니까 굉장한 장점으로 들리네요.
네.
<laughs> 그러면 반대로, 그, 뭐, 너무 힘들다든지, 뭐, 요런,
단점은 놀 수 있는데 너무 많이 길게 놀 수도 있는 이런 변수도 있기 때문에 네, 이게 네, 장점과 단점은 항상 붙어 있기 때문에
아, 놀 수, 아, 그렇죠. 불안해지고, 그러네요. 그러면은, 그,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작품마다 조금씩은 다르겠지만, 예를 들어서 한 작품을 이제 우리 감독님이 맡으셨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은 이제 거기에 대한 그, 뭐, 보상, 급여, 뭐, 요런 수준은 괜찮은 편인가요?
어, 모르겠어요. 누가 보면은 괜찮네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누가 들으면 아유 역시 힘드네라고 할 수 있는 좀 그런 것 같아요.
비교적이니까.
네, 네. 그리고 연출이라는 직업 안에서도 저 개인만 하더라도 작품에 따라서 뭐 지급받게 되는 급여가 좀 많이 차이가 나서 네, 뭐라고 딱 잘라서 말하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아, 케이스마다 다른 말씀이신 거죠?
좀 많이 다를 수 있는 것 같아요.
나 많이 다르고.
네. 네.
그러면 예를 들어서, 뭐, 아까 뭐, 노트르담드 파리 말씀하셨는데, 이 작품을 감독님이 이제 연출을 하셨단 말이에요?
아니, 판.
아니, 아니. 그러니까 예를 들면, 예, 했는데, 이게 이제 뭐, 소위 우리가 말하는 대박이 났어요.
네, 예를 들면, 네, 네, 네.
그러면은 좀 더 받습니까?
어느 정도 대박이 났냐에 따라서 <laughs> 다를 것 같아요.
아, 달라요? <laughs> 그런 거는 계약서에 써요?
쓰는 경우도 있고, 예, 사실, 예, 쓰는 게 큰 의미가 없는 경우도 있어서, 네,
아, 안 하는 경우도 있고. 여튼 그래도 관객이 많이 들어오는 게 가장 관건인 거죠.
그렇죠. 네.
어, 하신 것 중에 그래도 좀, 아, 이 정도면 좀 많이 오셨다 하는 작품이 있습니까?
어, 네, 아까 언급드린 뮤지컬 판 같은 경우에도, 예, 대학로 소극장이지만, 약 3달에 가까운 기간 동안 관객분들이 꾸준히 찾아주셔서, 네, 너무 좋은,
판도? 음, 아, 그러네요. 그러면 관객분들 보고 가시고 막 그 평도 올려주시고, 리뷰 같은 것도 막 나오고, 음, 음, 아, 알겠습니다.
그렇죠. 네, 티켓 판매 사이트에서도 그렇고, 각종 SNS에서도 이렇게 올려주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이 아주 흥미로운 분야에 지금 계신 분이라 제가 지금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많아요. <laughs>
<laughs> 그리고 질문지 없는 질문. 네, 네.
아, 이게 제 방송의 묘미입니다.
아, 예.
굉장히 게스트를 당황시키는.
<laughs>
<laughs> 그, 우리 방송 들으시는 분 중에 감독님처럼 이제 그, 이런 연출, 아니면 이제 뭐 연출 아니더라도 이제 뭐 다양한 스텝이라든지 뭐 디자이너라든지 이런 거 활동하고 싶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네. 네네.
예, 특히 요즘 젊은 친구들 같은 경우.
네.
그 친구들한테 우리 저 감독님이 그래도 이제 좀 긴 시간을 좀 해보셨으니까 좀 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실 것 같아요.
네. 네. 어, 이게 저도 이 생각을 해봤을 때 공연 예술은 다른 좀 장르랑 다르게 정말 많은 사람들이 아까도 언급드렸지만 정말 많은 사람들이 함께 작업을 하는 거기 때문에 연출이라고 혼자 이렇게 옳다고 주장하고 생각하고 하는 거를 생각만 가지고 있다고 해서 그 작품을 혼자 펼칠 수가 없거든요.
네. 음,
그래서 다양한 사람들의 목소리를 잘 듣고 또 그 생각들을 잘 정리해서 전달할 수 있는 능력이 꼭 필요한 것 같아요.
아, 음, 아,
예, 연출은 어쨌든 그 공연에서 책임지고 결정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뭐 사회 다른 분야에서도 결정권자가 말 한마디 잘못하면은 온 나라가 뒤집어지잖아요.
어,
<laughs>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어떤 식당에서도 식재료가 아무리 좋은 식재료고 일하는 종업원들이 훌륭한 분들이어도 헤드 셰프가 이상한 레시피를 들이밀면은 이거는 그 가게는 문 닫아야 되는 거거든요.
아, 요리가 안 되니까.
네.
어, 그거는 약간 타고나야 되는 건가요? 어떻게?
어, 노력해야 합니다. <laughs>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는.
음, 이게 그 약간 소통이 잘 돼야 된다는 말로도 들립니다.
네. 네, 맞아요. 네, 네.
독선이나 이렇게 가면은 쉽지 않고.
그렇죠. 네.
어,
예전에는 좀 모르겠어요. 저도 풍문으로 듣던 거라 좀 권위적인 이제 작업자분들도 계셨겠지만 요새는 거의 그런 경우 없고요.
네. 음, 음, 음. 그 없고.
네.
그 약간 나이 드신 분은 그런 경향이 조금 있지 않을까요?
저 잘 모르겠습니다.
아, 그래요?
네. <laughs>
아, 그 요즘 굉장히 좀 그런 거는 좋아지지 않았나.
맞아요. 네.
알겠습니다. 아, 오늘 저 감독님이랑 재밌는 이야기를 좀 많이 나눠보고 싶은데. 아, 이 젊은 친구들이 혹시 이제 그래서 뭐 공부를 뭘 따로 좀 해야 되나요? 어떻게 해야 돼요?
아무래도 뭐 관련된 이제 기술이나 뭐 혹은 방법론들에 대한 공부는 필수적으로 좀 해야겠죠?
기술. 이런 거를 좀 알려주는 책이나 이런 것도 많습니다.
네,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그래요?
네네. 네, 작법서도 있고, 여러 가지 뮤지컬에 관한 뭐 개론서들도 있을 거고, 네.
어, 작법서, 개론. 어, 본인이 원래 그 배우로 활동하시다가 또 이렇게 연출로 돌아서는 경우도 있습니까?
그런 분들도 더러 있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네.
아, 그러네요.
네, 저는 배우를 하기에는 쑥스러움이 너무 많아서. <laughs>
<laughs> 잘하실 것 같은데.
네, 아니,
아, 알겠습니다. 지금 우리 그 뮤지컬, 그 다음에 연극 관련 연출, 박준영 감독님하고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우리 저 감독님 그 우리 노래 한 곡 듣고 갈 시간인데요.
네네.
그 곡을 좀 선곡을 해오셨다고 들었습니다.
네. 제가 오늘 선곡한 곡 중에 한 곡은 제가 얼마 전까지 공연을 했던 뮤지컬 판에
네. 아,
나오는 곡인데요.
네.
극 중에서 이야기꾼이 결국 사또에게 체포가 됩니다.
음,
이제 감옥 안에서 이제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데 그때 저 감옥 바깥에서 들리는 북소리에 용기를 내서 시민들이 밀려오고 있는 것 같으니 조금만 시간을 끌어보자 해서 어쩌면 마지막 이야기판이 될지도 모르는 판을 감옥 안에서 펼치는 장면에서 나오는 노래입니다.
아, 아. 제목이,
제목은 새가 날아든다라는 곡이고요.
그 우리나라 민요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그 민요에서 착안해서 작가 작곡가님이 아름답게 현대적인 뮤지컬 음악으로 완성시켜준 곡입니다.
아, 아, 아. 그러면은 편곡이라고 하나요?
아니면은,
편곡이라기에는 일부 차용하긴 했지만, 네, 완전히, 네, 네,
거의 새로운 곡. 아, 새가 날아든다.
네.
알겠습니다. 노래 한 곡 듣고 가겠습니다.